We'll be singing, girl, put your love on me. I feel it all around, feel it all around. We'll be singing.
삼성전자 1032님의 종목이고요. 15만 원에 20%입니다. 자세한 상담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시는데 김본스타 지목하셨네요. 김본스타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삼성전자. 액면 분할 이전에 매수를 하셨나 봐요.
네, 이분은 전화 연결을 했었어야 되는데, 예, 15만 원이라는 신기한 가격에 매수하셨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15만 원 매수할 수 없는 가격인데, 15만 원에 지금 신기한 가격에 매수하셨고, 이분 혼자 액면병합 하신 것 같습니다. 한 3주 정도 액면병합 했다 생각하고, 매수가 5만 원이라고 생각할게요. 일단 매수가 5만 원 생각하고 한번 얘기 드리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최근에 180조 원 투자 얘기했죠. 180조, 180조. 아, 180조면 어마어마한 돈이죠. 근데 여기서 삼성전자가 얼마 낸다 그랬죠? 90%만 낸다고 했습니다. 90% 낸다고 했죠. 90%면은 이제 160조 정도 되겠죠. 그리고 삼성전자 원래 매년 제가 어제도 얘기했어요. 매년 30조씩 원래 투자한다고. 그럼 삼성전자 뭡니까? 100조는 원래 투자하는 돈이에요. 원래 항상. 반도체, 스마트폰 이쪽에다 쏟아붓는 게 100조예요, 원래. 자, 원래 100조고 거의 나머지 이제 25조를 딴 데다 쓰겠다. 예, 25조 원을 딴 데다 쓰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별 영향 없다 보시면 됩니다. 그냥. 뭐 아니 그것 때문에 그러면 그것 때문에 어제 오늘 떨어진 거 아니냐, 오늘 이렇게 밀린 거는 그것 때문에 떨어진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삼성전자 지금 기를 쓰고 용을 써도 삼성전자 못 올라요. 왜 못 오르냐? 지수가 올라야지 뭐 삼성전자 오르든가 말든가 하죠. 그죠? 우리가 코스피 지수 안 오를 때 삼성전자가 어떻게 오릅니까? 지금 현재 외국인 수급을 봐야 돼, 이거는 수급을. 그러니까 이거는 삼성전자는 개별 펀더멘탈, 개별 종목의 펀더멘탈 문제가 아니에요. 오로지 무슨 문제냐? 코스피 전체 수급의 문제입니다. 외국인 팔았죠. 어제 우리 옵션 만기일 시장 보셨나요? 어제 옵션 만기일 날 사람들 아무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어제 외국인이 옵션 만기 마지막에 600억을 쏟아 부었습니다. 단 10분 만에 600억 팔았어요. 근데 우리 금융투자에서 낼름 해가지고 금융투자에서 600억을 매수했어요. 이 외국인이 600억 파는데 연기금이 추가로 연기금 말고 국가단체에서 같이 팔았어요. 비차익으로. 예, 근데 금융투자에서 이거 사가지고 겨우 충격이 없이 끝난 거거든요. 어제 사실 장중에 갑자기 하한가가 그랬습니다. 저기 동시호가 마지막에. 네, 이거 잘 모르시는데, 이 무슨 얘기냐. 외국인 비차익에서 매수했어요. 비차익에서. 아니, 매도했어요. 비차익에서. 자, 비차익하고 차익을 우리가 알으셔야 될 것 같은데. 자, 비차익. 오늘은 이제 순매수가 나왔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 비차익이 나왔는데, 비차익은 뭐냐? 펀드 매니저가 개인 의지로 매수 매도하는 겁니다. 바스켓으로.
차익거래 프로그램 매매는 뭐냐? 바스켓으로 매매하는 거예요. 바스켓으로 세팅해가지고 종목 한꺼번에 여러 개. 비차익, 펀드 매니저가 의지를 가지고 매수하는 거고요. 차익, 이거는 그냥 프로그램의 알고리즘에 따라서 매매하고 매도하고 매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비차익에서 매도, 외국인 왕창 매도 나왔다는 뭐예요? 시장 별로 안 좋게 본다는 거예요. 그렇죠? 삼성전자 오늘 밀릴지 당연히 아셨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5만 원, 자, 5만 원이다. 5만 원에 매수하셨는데 지금 홀딩하고 계신다. 비중 20%다. 보유하십시오. 3분기 삼성전자 최대 실적 나올 겁니다. 3분기 삼성전자 최대 실적 나올 거고, 갤럭시 노트 나왔는데 그냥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뭐 자기 1호인가요?
네.
자기 1호 하면서 막 엄청나게 예, 지금 괜찮다.
네.
노트 실용적이다 이런 얘기 하는데 지금 해외 평가 별로 안 좋습니다.
네. 네.
삼성전자 많이 팔아봐야 500만 대예요. 500에서 1000만 대. 지금 제가 봤을 때 최소 3천만 대는 팔아야 경쟁에서 스마트폰 경쟁 이겨요.
네.
3천만 대는 택도 없으니까 그냥 그 부분 안 좋은데 반도체가 호황이다. 호황기, 반도체가 호황 진입해서 현재 최소 5만 원 정도는 충분히 회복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만 원까지 홀딩하시고 지금 현재 손절가 잡아드리면은 손절가는 여기 잡으시면 되겠네요. 44,400원 이 정도 손절가 잡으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는 아마 한번 터치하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반등시 매도해 주시는 전략 좀 추천을 드리고요. 5만 원까지 기다리셔도 충분히 3분기에는 오니까요. 중장기로 좀 보시면, 아예 그냥 중장기로 볼 거다 그러면 아예 중장기로 보십시오. 그냥 중장기로 보셔도 5만 원 오니까요. 그렇게 하시고 비중 늘리지 마세요. IT 지금 안 좋은데 여기서 비중 늘리는 건 바보짓입니다. 바보짓. 일단 뭐 이렇게까지만 얘기 드리겠습니다.
We'll be singing. Girl, put your love on me. I feel it all around. Feel it all around. We'll be singing.